하늘아, 란미.
일단 좀 뜯는다.
엄마 한복 봤나?
아따.
엄마 못 봤다 한복.
아까 나와서 그.
아 그래? 아니 옷을 안 벗어서. 이 오빠야, 이 내 말하는 거 찍지 마.
응? 소라, 삼촌 좀 봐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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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 부르는 거야 지금?
어. 끼면 안 돼.
어이.
하늘아. 뭐지? 저게 뭐지?
나 소라 이쁜지 마이크 줄게.
소리 세배하는 거 가리켜.
뭐?
소리 세배하는 거 가리켜. <laughs>
일로 와.
문이 안 열려서.
왜, 소라.
응?
이게 없어. 그만 먹어. 옳지. 하늘아 세배하자. 엄마 아빠 봐봐.
두 개 얻은 거는 하나는 삼촌 언니.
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리는, 소리는, 어. <laughs>
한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봐봐 다시.
한번. 다시 해봐봐.
일로 와. 옆에 여기 소리 여기서 와서 하자.
사진 다시 해봐.
아니 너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소리도 건강하게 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소리도 또 봤다고. 큰 집에서 안 했다며.
소리.
한 번.
잘했다.
잘했어. 계속. 야 이거 두 번만 하면 안 되는데.
소리는 일로 와.
소라. 자, 여기서 하자.
할머니한테 해.
여기서 해.
할머니한테 소리. 어이구 잘한다.
옳지.
야 넘어가겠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간다. 잘한다. 또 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소리.
아 자기야 잡아 넘어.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지금 동서남북 신한데.
일로 와. 소라.
동안
자, 소리.
소리 할아버지
자.
이제 안 한대.
세배 주시네.
자, 소라. 자, 일로.
돈 안 와.
하소라 저런 거 빨리 금방 받아. 빨리 빨리.
이거 뭐야?
알아 엄마가 해줘.
내 또
옷을 또 왜 벗노?
잠깐만.
세배했다고 벗는가 보다. 여기가 불편하네. 요거는 근데 그래, 그게
테라피.
가자. 누가 도와줘.
아, 니네 둘만 가라.
한 번 엄마만 이거 잡아줘. 옷 입히게. 어차피 이거 입혀야 돼. 춥다.
둘이서, 너
자기 얘 조심해.
야야, 너 떨어지겠다.
둘이서 아 하나를 못 이기지, 그자?
잠깐만 좀 나.
다 너도 이리 다 키웠다. 에?
지금 그 얘기를 여기서 할 타이밍이 아니다. 우리는 이렇게 안 했다, 얘처럼.
자, 어.
어?
어.
아, 진짜.
자, 가자. 찬돌아 집에 가자.
별나긴 별나네.
갈 거야, 그만해.
아,
일어나.
가자.
아이고, 이쁘다. 헉, 너무 이쁘다.
지금 사람 많으니까 여기서 놀라 그러는.
마이쭈 하나만 줘봐봐, 아빠, 빨리. 거기 마이쭈.
마이크가 뭐야?
연두색. 아, 그거 까서 입에 넣어줄게요. 아. 이거 먹고 싶어요. 이거 어디 앞이야?
아,
맛있어? 응?
그거 들어가면 이제 가만히 있는 거야?
그 하나 입에 들어가야 가만히 있네.
이거 오늘 지금 많이 먹었다. 이거 한 5개 먹었을걸.
아이고, 우리 꼴통.
이거 안 주는데 원래. 급한 순간 하루에 한 번, 두 번 내 화장실 가거나 이럴 때. 엄마, 이 오줌 생각 안 먹어. 잠깐만 내가 할게.
이거 뭐 갖고 갈 거야?
약간 물 흘렸잖아, 컵에 있는 거.
아빠 지금 안 갈 거라니까 추워서 어디
왜야?
응?
갖고 갈 거.
갖고 갈 거.
아이고 이쁘다.
지금 아무것도 안 가져가.
소리 보자. 소리 이쁘네 옷.
내가 소리 그 동그랗게 먹어.
이게 되나? 할머니.
아니, 나 자체 좀 가져가서 대표 뭐 렌즈에만 넣으면 돼.
소라.
어?
저거 어디야? 아, 이거 뭐야?
소리 어디 갔는데? 소리 어디 있어? 소리야, 어? 거기 있네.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소리 어디 있어?
엄마.
소리 어디 있어? 다 거기에.
소라 옷 안 입을 거야?
세배.
삼촌한테 세배해야지.
새해 복, 산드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빠랑.
일어나, stand up.
일어나고 세배.
얘가 뭐, 내가 봤을 때는.
어.
하지 말래. 한 시작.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
어이구, 소리도 잘하네.
소라 삼촌이 세뱃돈 줄게.
악어 챙겼지.
악어 챙기라, 악어.
악어 여기 넣었지. 여기 넣어, 소리 여기 넣어. 자, 이거 넣었고. 이것도 여기 넣을까? 소리 무거우니까 엄마가 들고 갈게. 또 하나 더 없네. 아, 하나 저기
자, 얘 때, 설아.
한달아 갈게. 네.
얘들아, 안녕.
안녕히 가세요. 이 여드름을 뭐라 하지? 청춘꽃 뭐라 하더라?
핑퐁.
핑퐁.
엄마 찾는다.
엄마 없나?
저거 봐. 불편해 맞는
니네 먹을 거 저녁에 있어?
어, 알았어.
조심해서 가세요.
아, 예.
한소리 나팔바지 입으니까 뭐 그거 같노? 저거에 안 어울리네, 맞지?
이거 저 밑에까지 애기 어찌 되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우리 지하에 차 대놨다니까.
지하철에 대놨다니까.
잠깐만 내려갈게.
그럼 애기 데리고 갈 수 있어?
아 그럼 맨날 내 내려놓고 다니는데. 감사합니다.
아하하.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산들 안녕. 안녕.